자, 기출의미래, 기하와벡터. 저번 시간에 한번 풀었었는데 다시 또 질문이 나와서 2번 다시 한번 풉니다. 2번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그림과 같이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고 초점이 F, 그래프 그려볼게요. 초점이 F1이 1,0이 여기 있어요. 1,0이. 그리고 F2는 4,0이니까 요 정도 돼서 4,0이 있고요. 이 포물선이 있다. 그러니까 포물선이 F2는 이렇게 있다. 자, 여기가 X는 K라고 하는 직선이, X는 K라고 하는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요. X는 K라는 직선이, K라는 직선이 지나가서 포물선과 만나는 점을 AB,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여기를 C, 여기를 D라고 하자. D라고 하자. 삼각형 F1AB의 둘레 길이를 L1, F2DC를 L2, L2 빼기 L1은 11, 32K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2018학년도 10월 학력평가 27번 문제예요. 자, 한번 풀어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서 이 삼각형 F1하고 연결을 해야죠. 이렇게 이 삼각형의 둘레 길이를 L1, 그 다음에 이쪽에 여기 F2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 L2, L2예요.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이 포물선 방정식을 세워보면 이 포물선 방정식은 초점이 1,0이니까 y제곱은 4x죠. 4x. 초점이 여기 4x니까 여기는 y제곱은 16x, 16x.
자, 그러면 이 초점을 다 지나가기 때문에 정의에 입각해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해야 돼요. 초점을 지나니까. 자, 이 초점을 지나니까 준선이 뭐 이 정도 됩니다. 이게 x는 마이너스 1. 그러면 요 길이를 이렇게 재보면 요 길이와 요 길이는 같다. 그러면 여기가 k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k, 여기 1이니까 요 길이는 k 플러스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준선은 4니까 이 정도 되죠. 마이너스 4가 되고 여기서 G에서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4, K고 여기 K 플러스 4죠. 여기가 K 플러스 4가 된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좌표를 보면 여기가 K 때문에 K, K, K를 여기다 넣어요. Y제곱은 4K, Y는 플라마나 2 루트 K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2 루트 K가 되겠죠. 마이너스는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K를 넣으면 K, Y제곱은 16K에서 플라마나 4 루트 K. 그러니까 4 루트 K 마이너스는 여기 밑에 있는 거예요, 여기. 그러면 자, 이 둘레의 길이는 요 길이가 여기로 같기 때문에 이 길이와 이 길이, 이 길이와 이 길이는 똑같아요, 지금. 이게 똑같으니까 이 길이 두 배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여기가 2루트 K니까 여기가 2루트 K, 여기도 2루트 K예요. 그러니까 이 L1이 뭐냐면 K 플러스 1이 두 개, 2K 플러스 2죠. 그 다음에 2루트 K가 두 개, 4루트 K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L1이야. L2는 마찬가지로 K 플러스 4가 두 개예요. 여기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죠. 요 길이하고 여기도 같은 거야. 그러니까 요게 두 개예요. 두 개. 그러니까 2K 플러스 8이에요. 8. 거기에다가 이 높이가 4루트 K, 8루트 K, 8루트 K. 이게 L2고 L1이야. 뺀 것이 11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11. 계산해보면 2K는 지워지고 6 플러스 4 루트 k가 11이고요. 4 루트 k는 5고요. 루트 k는 4분의 5예요. K는 16분의 25. 32k를 물어봤으니까 16분의 25에다 32를 곱하면 답은 50이 되죠. 저번에 한번 내가 여기서 계산 실수했는데 잘 물어봤어요. 그 다음에 다시 6번을 또 물어봤어요. 6번 한번 다시 해봅시다. 좌표 평면에서 포물선 C1이 x제곱은 4y인 포물선 F1, 초점 F1, 포물선 C2는 y제곱 8x, 초점을 F2라고 하면 P는 중심 C1 위에 있고 F1을 지나는 원과 중심이 C2에 있고 F2를 지나는 원의 교점이다. 제3, 4분면에 있는 점이다. OP의 최대값, 뭐 이 문제에 좀 감기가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목이 막 잠기고 <clears throat> 감기약을 먹었더니 약간 졸리고 그러네요. 목은 잠기고 악조건에서도 그래도 공부를 해야 되니까. 자, 6번의 문제를 다시 또 질문을 했습니다. 먼저 C1이라는 것이 C1이 x제곱은 4y고요. C2가 y제곱은 8x예요. 그런데 조건을 보면 P라고 하는 점은 C1, C2 교점이고요. 3, 4분면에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그래프 그려봅시다. 자, 여기서 채점 좀 해줘요. 채점 하고. 자, x제곱은 4y고요. 초점이 f가 0,1이에요. Y제곱은 8x는 초점이 여기 f가 2,0이고요.
이렇게 되는 포물선이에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문제에서 그 P라고 하는 중심이 C1 위에 있고, 자, 여기가 C1인데 중심이 요 정도 있다고 가정하면 중심이 여기 위에 있어요. 이 중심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중심이 움직이고 있는데 C1이 뭐 요 정도 있다 할까요? 그럼 이게 반지름이에요, 반지름. 이게. 그래서 원을 그려보면 여기를 지나서 이렇게 그려야 되고요. 다시 여기에 중심이 있고 여기가 지나가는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그림 그래프. 그러면 P점은 어디 있냐? 이 교점에 있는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근데 3, 4분면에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P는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그럴 때에 문제가 뭐예요? OP제곱, 원점에서 이 P까지의 거리의 최대값 제곱의 OP제곱, 이거의 최대값, 이거 물어본 거야? 자, 봅시다. 그러면 포물선의 초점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정의에 입각해서 준선을 그려봅니다. 이게 y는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런데 이 중심이 여기니까 이게 반지름이라면 여기까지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게 반지름이에요. 여기를 여기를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 반지름이 여기까지니까 이 P점은 여기 이 준선 위에 있어야 돼. 위에. 준선 밑으로 올 수가 없어요. 반지름이 이게 반지름, 이게 반지름이니까 반지름 넘어갈 수가 없다고. 그 다음에 여기가 2면은 준선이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이게 마이너스예요. X는 마이너스인데 중심이 여기라고 하면 이게 반지름이라고 하면 요것도 반지름이야. 그러니까 이 반지름을, 이 원은 이 반지름을 넘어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 준선의 윗부분에 속해야 되고, 이 준선의 이쪽 오른쪽에 속해야 되는데 P가 이 두 원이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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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이쪽에 영역에, 그러면 공통 부분이 어디냐? 요 부분에 있어야 돼. 두 원의 위치가. 그러면 P라고 하는 것도 그 두 원의 교점이기 때문에 요 부분에 있어야 돼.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위치해야 돼. 요 부분에. 근데 문제에서 뭐냐면 P는 3, 4분면이라고 했어. P는 3, 4분면에 있다 그랬으니까 여기 영역에 P가 존재한다고 봐야 돼요. P가 여기 어디엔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근데 OP의 길이의 최대값 그랬으니까 P가 여기 있을 때 최대가 된다는 P가 요렇게 될 때. 그럼 여기가 2고 요 길이가 2고 여기가 1이니까 루트 5죠. 최대값은 5가 되는 거예요. 이게 루트 5니까 제곱하면. 자, 또 한 문제 봅시다. 8번 문제 질문했어요. 8번. 8번 문제. 8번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clears throat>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이 막 <clears throat> 타네요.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꼭지점이 원점 O이고 초점이 F인 포물선과 점 F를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이 만나는 그 점을 AB라 하자. AF를 대각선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한 변이가 2일 때 선분 AB의 길이는 A 더하기 B는 루트 2. 자, A제곱 B제곱 AB는 정수. 2013학년도 9월 모의평가 26번이네요. 자, 일단 8번의 문제 그래프부터 그립니다. 먼저 이 그래프를 좀 그리기가 힘드니까 정사각형부터 그릴게요. 정사각형부터 이렇게 여기가 F고요. 그 다음에 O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하고 F하고 지나는 이 직선, 포물선. 야, 여기를 B 라고 했고요. <clears throat> 이 한 면의 길이가 2라고 했어요. 2라고.
그럴 때에 선분 AB의 길이가 A 루트 B 루트 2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A제곱 B제곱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봐요. 봅시다. 자, 여기서 이 F가 초점이에요, 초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가 지금 현재 2면 여기는 2루트 2, 2루트 2. 이 대각선은 일단은 이 정사각형, 이 초점이 F가 얼마인지는 모르니까 이만큼 준선을 그어요. 왜? 준선을 그으면 이 지금 현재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나왔기 때문에 거의 정의에 입각해서 풀어야 돼요. 초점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초점을 지나지 않는, 초점을 전혀 언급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가 나오면 어떤 점을 A, B로 놓고 이렇게 대수적으로 풀어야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자, 여기서 지금 준선이 나왔기 때문에 연결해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2루트 2면 여기도 2루트 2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야? 2루트 2에서 2를 뺀 거죠. 2루트 2에서 2를 뺀 거. 그러면 지금 AB를 찾는 거니까 여기 A에서 여기까지 길이를 찾는 거니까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나와 있잖아. 그럼 요 길이만 찾으면 되는데 물론 이렇게 그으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아요. 근데 문제는 잘 보세요. 여기를 이렇게 수선호 발을 내리면